안녕하세요. 한낮 괴담회에 오신 모든 와락이들 환영합니다.
저희는 오늘 한낮 괴담회 진행을 맡은 피피.
스코비입니다.
<laughs> 아우, 저기 불 좀 켜주세요. 아우, 이거 눈부셔서 못하겠네, 이거.
어우, 어우.
아, 이거 귀신들 이거 어떻게 말하고 다니지? 목 아픈데?
그러니까
아무튼 오늘 저희가 또 남이사에 이어 새로운 토크쇼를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바로 무더운 여름을 맞이하여 일명 한낮 괴담회.
스코비는 공포를 좀 즐기는 편이야?
응? 공포를 즐기는 사람은 거의 없지 않을까? 난 오래 살고 싶어.
아니, 그런 말이 아니라 나는 여름만 되면 꼭 하는 것 중에 하나가 공포영화를 보는 거거든. 이런 취미 있냐고.
우선 귀신을 믿냐는 말부터 물어봐야 돼. 귀신이란 자고로 눈에 보이지도 않고 솔직히 봤다고 해도 그냥 내 몸이 피곤해서 보이는 헛것이라고도 볼 수 있지.
됐어 됐어. 우리가 와락이들한테 이런저런 공포 썰들을 받았던 건 기억나지?
맞아. 그래서 와락이들의 썰 중 어떤 썰이 과연 우리를 가장 소름 돋게 만들었을지 뽑아보고 또 한낮 괴담회를 보고 있는 우리 와락이들도 더운 여름을 시원하게 보낼 수 있도록 우리가 한번 잘 전달해보자고.
좋아!
와!
근데 진짜 귀신 안 믿어?
안 믿을걸? 본 적이 없는데?
안 믿는 거 맞지? 안 믿는 거 맞지?
그럼 본격적으로 와락이의 사연을 먼저 들어볼 텐데요. 바로 가볼까요?
나 벌써 소름 돋아. 대박. 우리 이번 콘텐츠 대박 날 건가 봐.
나 아직 사연 틀지도 않았어.
아니, 뭘 두 분이서 괴담을 만들고 계세요. 사연 재생할게요.
어릴 적 여름방학마다 시골 할머니 댁에 갔습니다. 그 집 거실 한편엔 오래된 전신 거울이 하나 있었죠. 왠지 모르게 그 거울 앞을 지날 때마다 이상한 기분이 들었어요. 등줄기를 타고 서늘한 기운이 쭉 올라오는 느낌. 그러던 어느 날 밤 모두가 잠든 시간 저는 조용히 화장실에 가려다 거실을 지나게 됐습니다. 그때 거울 속에서 제가 절 향해 씩 웃고 있는 겁니다. 표정도 눈빛도 제가 아닌 무언가가요. 전 아무 감정도 없었거든요. 그때 겁에 질려 멈춰섰는데 그 거울 속 제가 제 얼굴을 살짝 만지는 거예요. 그리고 제 얼굴에서도 똑같은 감각이 느껴졌습니다. 툭, 툭, 차가운 손끝이 얼굴을 따라 움직이는 듯한 감각. 분명 아무도 없었는데요. 그 이후로는 전 할머니 댁에 갈 때마다 그 거울을 피하게 됐습니다. 혹시 또 거울 속에 제가 저보다 먼저 웃고 있을까 봐요. 지금도요. 가끔 문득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게 진짜 나였을까?
야, 너 안 무섭다며!
아니, 안 믿는다고 했지. 안 무섭다고는 안 했어.
아, 영웅 느끼고 싶었는데 스코비 때문에 다 망했어.
저 오늘 조기 퇴근하겠습니다.
안 되시고요. 바로 다음 사연 읽어드릴게요.
10년 전 제가 중학교 1학년이던 시절이었어요. 오래된 주택을 떠나 새 아파트로 이사를 갔습니다. 처음으로 제 방이 생겼고 너무 좋아서 매일 들떠 있었죠. 그런데 이사하고 나서 이틀 후부터인가 어떤 할아버지가 라고 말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나가!
처음엔 그냥 피곤해서 헛소리가 들리나 보다 했어요. 하지만 그날 이후 이상한 일이 계속됐습니다. 밤마다 몸이 이상하게 무겁고 귀에선 웅웅 환청 같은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은 몸이 안 움직이는데 제 눈앞에 어떤 사람이 서 있었어요. 그 존재는 제 몸 위에서 제 눈을 똑바로 내려다보고 있었어요. 정말 숨이 막힐 정도로 무서운 눈으로요. 그 집에 오고 나서 저희 집 가게도 망하고 부모님도 매일 싸우시면서 결국 1년도 채 못 살고 이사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사하면서 옆집 아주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이 집에서 할아버지가 혼자 살고 계셨는데 아들이 도박에 빠져 전 재산을 탕진하고 할아버지께서 제 방에서 안 좋은 선택을 하셨다는 것을 듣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그 방 생각만 하면 숨이 막히고 심장이 쿵 내려앉습니다. 그 눈빛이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나거든요.
저기 여러분 괜찮으세요?
오잉! <laughs>
아니, 다들 왜 이렇게 무서운 경험을 한 번씩 하는 거예요?
아, 근데 진짜 어딘가 있을 것 같은 얘기여가지고 살짝 스포기도 하다.
그러니까.
할아버지한테는 마지막 남은 재산이 이 집이었을 거 아니야.
그렇게까지 간다고? <clears throat> 피피가 더 빠지기 전에 바로 다음 사연 주세요.
자취하던 시절 새벽만 되면 벽에서 콩, 콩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위층도 옆집도 아니었어요. 딱 제 방 바로 옆벽에서 나는 소리. 참다 못해 CCTV를 확인했는데 저희 집 현관문 바로 앞에 누가 서 있었어요. 매일 같은 시간 아무 말 없이 저희 집 현관문을 바라보면서요. 지금도 생각하면 등줄기가 싸해져요.
아니, 이건 범죄잖아요. 진짜 귀신보다 사람이 더 무서워.
저는 지금까지 나온 것 중에 이게 제일 무서워요. 귀신은 부적이라도 쓰지.
아이씨, 피디님, 오늘 저희 스태프 몇 명이죠? 한 명 더 온 것 같은데, 이거? 어딨어? 어디냐고?
콩콩콩 뭐야? 나 너무 무서웠어.
아, 진짜 놀랐네.
피피랑 스코비는 무서운 이야기 뭐 없어요?
저는 제가 직접 경험한 건 하나도 없는데 제 친구가 다녔던 대학에서 진짜 유명한 괴담이 하나 있었어요.
뭔데? 뭔데? 알려줘.
자, 그럼 들려주시죠.
한 학생이 시험 기간이라 도서관에서 늦게까지 공부하고 있었대요. 근데 갑자기 사물함에 둔 자료가 생각나서 불 다 꺼진 건물에 학생증 찍고 혼자 들어갔죠. 학교가 산에 있어서 소등하면 진짜 칠흑 같거든요. 2층엔 자판기 불빛만 살짝 켜져 있어서 휴대폰 손전등만 켜고 무서운 거 참고 계단을 올랐대요. 근데 2층 소파에 누가 앉아 있었대요. 허리를 꼿꼿이 세우고 두 손을 모으고 가만히 자기를 똑바로 쳐다보면서 불빛이 눈부셔서 그런가 싶어 죄송합니다 하고 얼른 사물함으로 가서 책 꺼내느라 허리 숙이고 머리를 넘기는데 그 사람이 아직도 그 자세 그대로 가만히 쳐다보고 있었대요. 너무 무서워서 아무 일 없는 척 반대편으로 돌아서 나왔는데 나오면서 슬쩍 보니까 소파엔 아무도 없었대요. 그 순간 아, 지금 옆에 있다. 그 생각에 미친 듯이 계단을 뛰어내려왔대요. 근데 마지막에 살짝 뒤돌아봤는데 그 여자가 하반신 없이 상반신만 꼿꼿하게 소파에 앉아 있었대요.
무섭지? 짱 무섭지?
너무 무서운데? 이제 사물함 어떻게 가?
근데 가야지. 시험 공부는 해야 되잖아. 대학생들이 강한 이유가 뭐야? 개강하니까.
어우, 추워. 공포썰보다 피피 개그 때문에 춥다야.
응.
어떤 사연이 제일 무서웠는지 한 명씩 얘기해 볼까요?
아, 저는 솔직히 다 무섭긴 했는데 할아버지 사연이 제일 무서웠던 것 같아요. 만약 제가 그 당사자였으면 그냥 기절했을 것 같은데 완전.
맞아.
스코비는?
난 노크가 제일 무서웠던 것 같아. 귀신은 뭐 비방이나 뭐 할 수 있는 게 있는데 사람은 어우, 그거 어떡해. 사람이 원래 제일 무서운 거잖아.
맞아.
그리고 아까 쾅쾅쾅 너무 무서웠어.
맞아. 그 스태프 어디 있는 거야? 내가 진짜 잡아가야지.
어딨어? 일로 와.
잡아야 돼.
얘기 좀 해.
오늘 이렇게 한낮 괴담회를 진행해봤는데 정말 소름이 너무 끼쳤고 세상에 참 무서운 일이 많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괴담이 이 무더위를 조금이나마 식힐 수 있었다면 좋을 것 같은데 오늘 저는 피피랑 같이 잘 거라 더울 것 같긴 하네요.
<clears throat> 아무튼 오늘 저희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피피
스코비였습니다.
안녕!
안녕.
아니 근데 나 진짜 고스트코스트 처음 왔을 때 막 이런 소리가 밤마다 나서 모래바람인가 했는데 땅굴에서 올라와도 모래바람 같은 게 없는 거야.
응. 응.
근데 막 소리가 가까워져 오는 거야. 이런 소리가 막 그림자도 치고.
뭐야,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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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근데 알고 보니까 와키 이놈의 새끼가 밤마다 뭔 놈의 운동을 한다고 가로등을 하나만 켜고 입으로 소리 내면서 날아다녔다는 거야.
오. 진짜 어이가 없네. <laughs> 와키였어?
그치?
그럼 그 소리가?
막 이러면서 혼자서 막 이러고 날아다녔다는 거잖아.
뭐 하는 애야?
네, 미친 거지.
에휴.
에휴.